예, 고맙습니다. 멋지게 보이지만 가발 한번 벗어주세요. 예. 으이, 빨리 써, 빨리 써. 안 돼, 예, 빨리 써. 예. 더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예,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아이리님. 예. 자, 이어서 어, 행벤 때 에, 정말 신데렐라로 급부상해서 어, 많은 사랑, 인기 속에 사랑을 받았던 우리 샤티님이 객석에 계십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괜찮습니다. 예. 프로그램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대공연에서도 그렇게 할 겁니다. 샤티님이 객석에 <laughs> 앉아있다 나올 거니까 아, 오늘 한 그대로이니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까칠공주 운영이 둥그리 가봐라. 오, 오케이. 어딨어?
아직도 이렇게 변한 거야?
예. 자, 우리 세 사람에게 또 큰 박수 주세요. 예. 아, 그리고 마지막에 시화호 균이 축복받을 분들이죠. 두 분도 나오세요. 예. 가운데로 오세요. 두 분 나오시고. 자, 마지막에 엔딩으로 댄스를 보여줬던 우리 초코 만세 갔죠? 예. 아, 세 시간을 또 가야 되니까 미리 가신 것 같습니다. 그분이 진즉에 좀 알았더라면 중간에 넣었어야 되는데 차질이 하나 빚어졌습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 어, 사진 촬영을 지금 이, 이 시간에 지금 좀 해주시죠. 다 됐습니까? 사진 촬영? 다 됐어요? 전체 사진. 예. 아, 죄송합니다만 여기서 어, 지기님을 다시 한번 모셔서 조금 지루하더라도 계세요. 절대 나가지 마시고 어, 계시고 지기님을 모셔서 오늘 어, 행복클럽의 수장으로서 어, 보셨던 감사 소감을 간단히 듣겠습니다. 지기님 박수로 모십니다. 나와주세요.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저도 이 오늘 보면서 과연 나와 똑같은 우리 회원들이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 감동 먹었습니다. 여러분 감동 먹었죠? 아, 조금 더 부족한 부분들은 가다듬어서 본 게임 때는 진짜 멋있게 할 겁니다. 아까 저 내 옆에 앉아 계신 저 암송아지님 하신 말씀이 카페 미사리 가는 것보다 훨씬 재밌다 이런 말씀 하셨어요. 예, 여러분 그렇죠? 우리 태민 단장 이하 우리 출연진 이십이 명 그리고 스태프진들 또 네 명의 밴드 마스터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해서 본 게임에는 멋지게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자, 아, 출연진도 출연진이지만 정말 이 분위기를 좌우해 주시고 오늘 분위기를 한껏 높여주셨던 우리 올게니스트 비올라님을 모십니다. 나와주세요. 오늘의 가장 예, 많이 쓰셨던 비올라님, 원래 가수로 출발했었는데 어, 재능을 내가 늦게 발견하고 어, 악단으로 또 그 임명을 했죠. 어, 우리 또 어, 악단장께서 또 이 선견이 있어서 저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자신의 악기도 가져오고 앰프도 가져와서 어, 정말 저를 최선을 다해 저의 오른팔이나 다름없는 에, 그런 친구 에, 푸근이를 뜨겁게 한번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수고했다. 예. 자, 이번에는 어, 드러머로서 로얄스타, 아, 드러머로서 아직 나오지 마. 소개만 나와. 그러는 게 아니야. 쇼는 끝까지 쇼해야 돼. 예. 아, 로얄스타는 음, 사실상 어, 저 총각이라고 그랬잖아. 아, 사실상 총각인데 이제 총각 이혼했어? 그래? 어, 그렇구나. 난 총각인 줄 알았어요. 예. 굉장히 몸도 좋고 박력 있어요. 어, 벗겨놓고 보니까 쓸만해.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드럼도 굉장히 파워가 있고, 어, 그리고 오늘 그 드럼으로 분위기를 굉장히 좌우해줬죠. 로얄스타를 박수로 모십니다. 네, 앞에 오십시오. 네. 자, 이, 이 지금 팀이 이번 대공연에서 선 보여드릴 얼굴들입니다. 오늘 굉장히 미흡한 점도 많고 간혹 실수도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의 그 관심을 떠나서, 로, 어, 떠나서 한 분 한 분마다 백 퍼센트 대만족합니다. 어, 왜냐면, 로, 왜냐면, 어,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분들이, 어, 평소에 노래를 이렇게 하지 못했어요. 정말로. 지금 여러분들은 속으신 겁니다. 노래 정말 못하는데 잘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했던 것 뿐이에요. 그것을 한 달 만에 어떻게 하겠어요? 기본 실력을 어떻게 퀄리티를 높이겠어요? 절대 못합니다. 이것은, 어, 공연을 위해서 그런 점도 있다 보니까 정말 또 실력이 늘었죠. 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지금 흡족합니다. 한 분도 낙오자 없이 잘하셨습니다. 오늘 기분 매우 좋습니다. 아, 시작했던 우려가 제 뭐 자화자찬입니다만은 여러분 집에 가서 점수 주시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어, 굉장히 흡족합니다. 자, 여기에 또 오실 분들 있습니다.
아, 스텝으로 이 사람들이 스텝이 없으면 노래 한 곡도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이 스텝들이 애를 많이 썼습니다. 사진 그만 찍고 아르보를 박수로 모십니다. 나와. 아, 우리 촬영 감독입니다. 아, 이리 와, 이리 와. 어. 자, 그리고 동영상, 어, 비디오 감독이죠. 동영상 감독 우리 산이조아님도 그만 찍고 이리 와. 어, 이리 와. 어. 수고했어요. 어. 어? 아, 됐어 이 사람아. 그건 좀 맞춰놓고 오면 되는 거지 뭘. 어, 어. 자, 아, 그리고 카운터에서 또 열심히 해줬던 우리 악마. 악마. 그 돈 잘 간수해가지고 와라. 어. 어, 악마. 그리고 어, 에프디, 무대 에프디로 어, 제 곁에서 또 알게 모르게 굉장히 도움을 준 우리 미모의 도로시 양을 또 모십니다. 도로시. 네, 빨리 와. 자, 자, 그리고 어, 제 일명 평소 연습 때 개인적으로 제 새끼 새끼 합니다. 어, 내 새끼 새끼 하면서 어, 심부름을 시키면서 갖은 나쁜 소리 다 듣고 했던 우리 비와에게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이리 와요. 이리 와. 올라와요. 자, 빠진 사람 없죠? 네, 빠진 사람 없죠? 난나가 있는데 오늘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무대에 올릴 수 없습니다. 다음에 대공연 때 올리기로 하고. 어? 어? 아미가 있구나, 참. 아, 아미가 우리 예, 아주 몸, 몸 좀 보세요. 건실하게 아주 좋습니다. 아미가 양 박수 주세요. 이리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예. 거꾸로 하면 아감인데, 예, 아미가까지 오늘 스텝으로 애써 주셨습니다. 자, 아, 유민 카페 지기님께서 음, 이제 이런 때 뭐 돈 좀 안 줍니까? 돈은 이 시간에 좀 타임이 이 시간인데. 예. <laughs> 아, 농담이고요. 어, 자, 우리 스텝까지 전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예. 자, 우리 스텝까지 한번 다 전체 손님 오시고. 죄송합니다. 조금만 삼 분, 오 분만 기다리세요. 예. 자, 앞에를 아, 앉아야 돼. 자, 우리 앞에 앞줄 안, 이렇게 무릎 꿇읍시다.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미안합니다. 오늘 정말 매너 좋으신 분들이 오셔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예.
됐나요? 예, 됐습니다. 예. 자, 아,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아, 이곳 신림동하고도 포시즌이란 아, 스시집에서, 일식집에서 어, 자, 비좁은 장소에서 여러분과 함께 했던 대공연에 앞선 티저, 그러니까 축소된 맛보기 공연을 여러분들은 보셨습니다. 여러분 성원에 큰 감사를 드리면서 어, Auld Lang Syne 음악 비올라 아, 우리 같이 합창하면서 아쉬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나비 노래방으로 한 번도 빠짐없이 다 같이 합창해야만이 새해 복 많이 받습니다. 자, 아쉬운 작별의 시간, 오늘 와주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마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자, 출연진들 내려가서 악수 한 번씩 하세요. 자, 오늘 오신 분들에게 악수. 자, 다 내려가세요. 전부 내려가서 출연진들, 오늘 오신 분들과 악수, 포, 다, 다 내려가세요. 다 내려가서 인사 좀 하세요. 인사. 서로 인사하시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나비 노래방에서 봐요. 나비 노래방.